자, 통계 검정인데 등분산 검정일 때가 있어요. 그 Bartlett이라는 게 있습니다. Bartlett 검정이 있는데 얘는 디폴트로 우리가 여기 깔려 있는 걸 쓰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점수가 나오죠. 얘는 뭐냐면 그 등분산입니다 라는 거를 가정하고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거예요. 분산의 동질성입니다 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옛날에 SPSS는 르벤스 검정이라고 해서 이미 했어요. 옛날에 했던 기억이 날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등분산 검정을 해서 등분산이 기각이 되면, 즉 0.05보다 작으면 여기 0.05보다 이 값이 0.05보다 작으면 분산이 틀려요. 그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분석한 이 분석 방법을 쓰는 게 아니고 Welch's라는 분석 방법이 있어요. 그걸 갖다 쓰는 거고, 지금 여기처럼 0.05보다 크죠? 그러면은 등분산이기 때문에 그냥 원래 우리 ANOVA 쓰던 방법으로 쓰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보통 이거를 그냥 많이 쓰기도 하는데, 통계학자들 얘기는 Bartlett test는 정규 분포에 민감하기 때문에 Levene test를 많이 써요. 그래서 SPSS는 Levene test를 씁니다. 그런데 얘는 디폴트로 여기 R 코드에는 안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패키지로 car라는 패키지를 설치해서 깔아서 분석을 해야 될 거예요. 하는데 아마 이것도 옛날에 깔아놓은 게 있을 거예요. 혹시 없으면 다시 얘를 깔고요. 저처럼 이렇게 로딩해서 없네요. 없네요. 그러면 설치를 하고, 자, 그러면 라이브러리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아까 전에랑 비슷한 결과값이 나옵니다. 그죠? Homogeneity test 보면 아까 전에 0.11 얼마였는데 얘는 0.20으로 해서 많이 좀 올라갔죠. 그래서 물론 둘 다 등분산이니까 걱정은 없겠죠. 어쨌든 요렇게 요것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등분산일 때는 얘를 하고요. 나중에 우리가 보여드리겠지만 이분산일 때는 요걸 써요. 요걸 써요. 그래서 얘가 요거를 갖고 올라와 볼게요. 자, 위에서 여기랑 같이 한번 볼게요. 요겁니다. 얘가 등분산이고요. 이분산일 때 요걸 쓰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등분산일 때 먼저 우리는 등분산이라고 밝혀졌으니까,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ANOVA라는 AOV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씁니다. 그리고 그거를 결과값으로 이렇게 저장을 해 놓을게요. 자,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분석한 결과를 우리가 봐야 되니까 summary를 이용해서 보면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분산 분석 테이블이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0.0163만큼 떨어졌죠. 그죠? 얘가 뭐예요?
그룹 간의 차이가 있다 없다를 검증한 거죠. 분산 분석표가. 그래서 0.05보다 작으니까 당연히 그룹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놓고 보는 건데, 혹시 우리가 아까 전에 여기 테스트 했을 때 요 값이 0.05보다 떨어지면 분산이 틀리다라고 나오면은 얘를 갖고 쓰면 안 되고요. 밑에 걸 갖고 써야 돼요. 그럴 때는 Welch's ANOVA test라는 값이 있습니다. 방법이. 그래서 이렇게 써요. 그냥. 그래서 요거를 똑같이 이렇게 보시고 하는데 밑에 보면 여기 나왔죠. bar equal 해서 false라고 나와 있죠. 그죠? 이분산이기 때문에 분산이 동질하지 않을 때 계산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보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죠? 나와 있는데 여기서도 보면 0.03이니까 0.05보다 작죠? 그 앞에 거랑 비슷하게 나올 텐데 값이 많이 변화가 일어났죠? 그래서 이분산일 때하고 등분산일 때하고 계산이 많이 틀리기 때문에 요걸 꼭 검증한 다음에 위에 걸 쓸 거냐 밑에 걸 쓸 거냐를 이제 내가 결정을 해야 돼요. 됐죠? 이렇게 해주면 되고, 요거는 넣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이제 분석하면서 뒤에 우리 사례 분석 갈 때는 이분산인 게 있어요. 제가 일부러 넣어놨어요. 그러면은 요걸 어떻게 하는지를 이따가 한번 해보시고요. 자, 사후 검정입니다. 사후 검정은 이제 각각을 분석하는 건데 여기 보면은 요런 분석 기법이 있어요. SPSS에서 보면은 post hoc 분석이라고 돼 있었죠. 자, 얘를 분석해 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면, 자, paired t-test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다중비교 검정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보면 이거는 스코어하고요, 그룹이고 데이터고 제일 마지막 거가 뭐가 있냐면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피셔의 LSD test로 쓰는 거예요. 근데 얘는 잘 많이 안 쓰인다 그랬어요. 그럼 우리는 본페로니라 그랬죠. 본페로니는 얘 뒤에 요 값을 본페로니라고 해서 요 값을 많이 씁니다. 요렇게. 자, 그럼 무슨 말이냐면 강남하고 강서하고는 차이가 있나요? 라고 했더니 0.1이 아니고 1.0이 나왔죠. 거의 100% 뭐예요? 차이가 없다는 거죠. 이게 0.05보다 작아야 돼요. 자, 뭐냐면 강남하고 강동은 얘가 0.05보다 작죠. 그러니까 강남하고 강동은 차이가 있다는 거죠. 얘만 차이가 있고 나머지는 다 차이가 없다는 거죠. 얘가 0.05 확률이에요. 유의 확률이에요. 자, 유의 확률이니까 얘만 차이가 있습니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런 방법 말고 Tukey라는 방법도 많이 쓴다 그랬죠. Tukey는 그런데 쓰는 게 아니고 여기 보면 아까 전에 우리가 구한 결과값 있죠. 얘를 그냥 갖다가 이 안에 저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얘를 Tukey라는 걸 이용해서 조사해 볼게요. 그러면은 각각에 대해서 비교 분석하는 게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이런 거 쓰고 싶을 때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다 일일이 이렇게 자세하게 분석해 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 방법을 쓰고, 그렇지 않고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이렇게 그룹 간에 이렇게 차이를 딱 정확하게 보고 싶다 그러면 얘를 쓰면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case by case니까 필요한 대로 쓰시면 돼요.
아까 전에 에러가 난 게 있었는데 그 에러 난 거가 여기 조금 오타가 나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그룹으로 표현하는 게 요 라이브러리를 깔아야 되는데 요건 까시고, 자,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LSD 테스트라는 걸 이용을 하는데 여기에 본페로니 방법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럼 요건 데이터고요. 요거 아까 전에 결과, 그 다음에 그룹을 나눌 건데 콘솔하고 요거예요. 요게 찍어보면 지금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우리 많이 봤죠? 강남하고 강서, 강북, 강동이 있는데 강남하고 강동하고는 완전히 이게 차이가 난다, 이 얘기고요. 강서하고 강북은 A도 되고 B도 된다, 두 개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구분하기가 힘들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요게 조금 잘못 나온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요거를 둔칸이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또 해볼게요. 그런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그룹이 T라고 써 있으면 나오는 거고 F라고 써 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룹 T고요. 그룹 F예요. 무슨 얘기냐면 그룹 F라고 하면은 원래 우리가 봤던 것처럼 1대1로 보여지고요. 그룹을 T라고 해주면 위에 나오는 것처럼 이 각각에 대해서 A, A 이렇게 그룹으로 나오는 겁니다. 자, 보셨죠? 그래서 이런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본페로니를 써도 되고 듀칸, 샤페 뭐 이렇게 다 써도 됩니다. 거기서 그룹을 true로 놓으면 그룹으로 묶여주는 거고, 그룹을 F로 놓고 보면 각각 1대1로 비교해 주는 거예요. Tukey 방법하고 똑같아요. 그죠? 그런 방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 개 중에 하나만 쓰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에요. 우리 보면 SPSS 할 때 다중비 post hoc test라 그래서 한 열 몇 개 쭉 뿌려진 거 있죠? 옛날에 한번. 기억이 잘 안 나죠? 이게 뭐냐면은 여러 가지 분석 기법들 중에 저 중에 하나를 쓰면 되는 거예요. 저 중에 하나를 쓰면 되는데 그 다중 비교가 이게 그 분석 기법들마다 조금 조금씩 틀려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 개를 해놓는 이유는 이렇게 해놓고 나서 분석을 해보면 아까 전에 예를 들자면 이거죠. 본페로니 방법으로 했을 때는, 본페로니로 방법을 했을 때는 이렇게 나와요. A, A, B, A, B, B가 나왔는데 보면 얘랑 얘랑 비슷한데 요게 같이 묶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따로 분리가 돼 있죠. 그런데 샤페나 둔칸 방법을 썼더니 얘가 또 이렇게 나와요. 그럼 저 같으면은 밑에 걸 쓰겠어요. 그죠? 위에 거 말고. 그러니까 case by case로 그룹 묶어주는 게 조금씩 조금씩 이게 틀려지다 보니까 여러 개를 해놓고 그 중에 가장 적당한 걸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원래는 하나만, 아무거나 하나만 쓰면 되긴 하는데 내가 설명하기가 편하게 하는 거를 하나 골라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해놓고 하나 쓰면 돼요. 그러니까 방법은 여러 개를 제가 다 알려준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뭘 쓸 줄 모르니까. 그래서 이렇게 다 case by case로 해놓은 거니까요. 보시고 이 중에서 말한 대로 하나만 쓰면 돼요. 뭐 Tukey를 위해 썼던 것처럼 요것만 써도 되고요. 아니면 그룹으로 꼭 나누고 싶을 때는 요걸 쓰는 거예요. 요렇게 그룹으로 나누고 싶을 때는. 자, 그런데 이런 결과표에 보면은 Tukey plot이라는 게 여기 있는데 얘는 뭐냐? plot으로 찍어 볼게요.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뭐냐면 여기가 0이에요. 0을 걸치고 있다는 거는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강북하고 강동은 여기에 걸쳐져 있죠. 근데 여기에 0이 포함이 돼 있죠. 그러니까 얘는 차이가 없다. 차이가 없다. 차이가 없다. 차이가 있는 건 요거 하나가 차이가 있어요. 얘도 거의 유사한데 얘는 이제 수치를 봐야죠. 0.05보다 조금 큰지 조금 작은지는 얘는 봐야 되고. 아까 전에 봤던 그 유의 확률을, 유의 수준을 여기 보면 요거예요. 여기 있는 유의 수준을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그래프로. 그 다음에 우리가 독립표본 T검정에서 했던 방법처럼 이거를 찍어주는 거예요. 다. 이 데이터 찍어주는 건 우리가 옛날에 해봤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각각을 다 찍어줘서 이렇게 총 4개를 찍어줘야 되죠. 여기는. 그죠? 그러니까 좀 힘들죠? 4개를 찍어줘야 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까 전에 Welch's test 하면은 비교과, 비모수 통계 분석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럴 때는 요거를 이용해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중 비교를, 그러니까 Tukey나 Bonferroni를 쓰는 게 아니고 얘를 써야 돼요. 똑같이. 그래서 얘도 그냥 이렇게 써주면 돼요. 이렇게. 됐죠? 요것도 해야 되는데 요거는 많이 안 쓰이니까 하지 말고 여기까지만 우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말고 여기까지 해보세요. 통계 분석 결과까지 실습을 해보고 요거는 시간이 남으면 우리 독립표본 T검정에 했던 내용 갖고 와서 요거 한번 해보세요. 시간 남는 사람들은 그렇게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연습 시간을 드릴 테니까 자, 해보고요. 모르는 거 있으면 손들면 제가 도와드릴게요.